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숲을 사랑하는 민들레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무와 곤충들이 사이좋게 살아가는 비밀의 정원을 만들 거예요. 먼저 나비와 잠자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만드는 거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조금 전에 곤충들 많이 만들었죠? 곤충이 어디서 사는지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지금 비밀의 숲으로 들어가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비밀의 숲을 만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큰 나무를 하나 만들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나무를 꾸몄어요. 근데 나뭇잎이 이렇게 작은 게 있고 큰 잎이 밑에 있죠. 얘네들도 서로 배려를 하는 거예요. 위에서 광합성을 큰 잎이 있으면 밑에 잎이 못하기 때문에 위에 잎은 작고 밑에 잎이 이렇게 큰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비밀의 정원을 꾸며봤어요. 비밀의 정원에는 누가 있을까요? 나무에 매미, 참매미가 있네요. 참매미가 울고 있어요. 그 옆에 친구는 누굴까요? 말매미 소리네요. 저 숲속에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네요. 숲은 나무와 곤충들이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만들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선생님하고 다시 만나요. 안녕. 다음에 더 재미